안녕하세요. 젬스톤 TV입니다. 부동산 상승기에 가격이 많이 오르고 불황에도 강한 신축 아파트가 올해는 가장 먼저 가격이 하락 전환됐습니다. 최근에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부동산 R114가 2022년 서울 아파트 연식별 매매가격 변동률을 조사한 결과 입주 1년에서 5년차 신축 아파트가 0.54% 하락하면서 준신축과 구축보다 가장 먼저 하락했습니다. 신축 새 아파트는 지난 2017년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도입 등에 따라 공급 부족 우려감이 커지면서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해당 기간 신축 아파트 매매 가격이 15% 오르는 동안 준신축과 구축은 12에서 13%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부동산 R114 수석연구원은 언론 인터뷰에서 단기 급등 부담과 대출 규제, 금리 인상 환경에서 상대적으로 가격 수준이 높은 신축에 대한 진입장벽이 높아서 상승폭 둔화 속도가 빨랐고 하락 전환도 가장 먼저 이뤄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신축 아파트가 몰려있는 강동과 송파 대단지에서 매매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한 것도 약세 전환에 영향을 줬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